경남의 아름다움을 찾아 여기저기 헤매고 있는 라마입니다. 오늘 또 아침부터 여기 통영으로 오라 그래가지고 왔는데 오늘 어디로 가는 겁니까, 배피디님? 아, <laughs> 이거 좀 궁금한데 이것도 통영만 오면은 자꾸 또 무리수가 생각. 어? 와, 이거 뭐야? <laughs> 아, 이건 좀 심하잖아요. 이게 뭐예요, 이게? 감독님 좀 비슷한 섬 좀 있어 보이지 않아요? 요거 좀 비슷해 보이는데 여기?
얼추 비슷하다 그제?
거의 이거는 뭐 섬이 이렇게 딱 모양이 비슷한데 바다도 있고 오면은 이게 마을이 나오나요?
힌트는 그 섬들 중에 하나입니다.
예. 아유, 이거 섬이 너무 많잖아요, 이거.
어려운데.
도저히 감이 안 잡히는데요?
실제로 존재하는 곳입니다.
감독님, 그럼 일단 이 지금 있을지 없을지 모르는 이 마을을 한번 찾아서 떠나보시죠. 빨리 빨리 오시죠. 저기 기다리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출발하나요?
예.
아, 예.
예, 덕동이 국인데.
덕도? 덕도요?
덕동.
덕동?
예.
덕동 쪽에.
아, 아이고, 이제 이렇게 타야겠다. 아, 감독님 어떻게 해요? 땀을 주세요, 땀을 빨리.
어디 욕지도 가라 했으니까 나도 확실히 모르겠는데.
욕지도에 아니에요. 아! 무리수 같아요, 이거 갖고 이거 어떻게 알아, 이거. 아. 예?
장이야. 여기 욕지 머석 아닙니까? 유동 쪽에.
아이고.
저 국도그저 저쪽에 보이는 게 저쪽에 보이는 게 저 국도거네 국도.
국도에? 국도요? 이 섬이 국도예요?
있으면 국도 그제? 요가 통단이라 통단 욕지도.
그 동단 쪽.
통단? 근데 전 이 그림이 몇 년도에 그려진지가 너무 궁금해, 지금 이게.
예. 이 근래 그려주시면 맞는데 오래된 놓은 게 요새 새마을 운동은 안 하지만 집 개량을 다 했는데 이런 집 어디 집니까 요 세이가.
예. 이거 옛날에 그러면 그 옛날 그림일 수도 있겠네.
그렇지.
욕지가 고향이라면서요.
아.
그런데 그곳하고 여기하고 또 지역이 다르니까.
무조건 통단이야.
아, 아니.
아니, 일단 지금 배가 떠나니까 이 지금 <laughs> 여유가, 이 포즈의 여유가 이렇게 딱 생기는.
통단 같다라고 해야지.
냉정 문제 생기면 극하니까 우리 사장님 전화번호 받아.
예, 전화번호라도 일단.
아.
아니, <laughs> 아니 그 저희 그림 때 그.
이거 단초네.
네?
단초가.
단초 같은데.
단초요?
옛날 극인갑네.
다 잘하시는 것 같은데.
단수 아저씨 여기 살던.
당연하시다.
그렇게, 나도 그렇기 때문에.
아, 원래 그럼 고향이 거기세요?
고향이 욕지도세요?
예, 요쪽.
아, 이쪽에 원래 사셨어요?
어디?
이쪽, 근데 또 없어 또.
우리 집은 안 보여요.
아, 이거 끊기뿐네.
여기 사셨어요, 여기? 아.
부락은 두 개가 또 돼 있어요. 이곳을 지나고 나면은 또 통단이 또 있어요.
아니 근데 아, 이렇게 또 자세하게 또 갑자기 또 알게 되셨어요.
또 이거만큼. 아니 이게 나도 제가 하기에는.
<laughs> 그러니까 여기 확실히 맞아요, 그러면?
아, 맞겠네요.
아, 확실히 맞는 거죠?
60% 정도.
아, 60%. 아.
어? 그 기타 바뀌었네.
아, 네, 이게 그 제 친구 미스터 피쉬입니다. 물고기 모양을 한.
아니, 이 소리 나는가?
<laughs> 그럼요, 소리 나죠. 검은 방의 가운데 서 있어 한치 앞도 보이질 않아. 어디로 가야 하나 어디에 있을까 둘러봐도 소용없었지. 일어나 <laughs> 일어나.
다시 한번 해보는 거야. 일어나 일어나 봄의 새싹들처럼.
아, 긴장이 풀리니까 배가 좀 고픈 것 같아.
지금 좀 먹고 하면 안 되나?
네, 뭐 좀 먹어요, 감독님. 아, 아니, 어디 아시는 데 없어요, 식당?
해물짬뽕.
해물짬뽕이요?
예, 예.
어, 해물짬뽕. 그 짬뽕집 혹시 이쪽? 이쪽. 아, 이쪽이요? 아, 짬뽕집. 지금 짬뽕 드셨어요?
아무스 기다리고 있어.
아, <laughs> 대박. 야, 잘 먹겠습니다. 와, 진짜 해물 많긴 많구나. 면 있죠, 면. 면이랑.
아, 면이고.
와. 야, 이거 다 까서 주셨구나. 여기 새우도 있네. 와, 감독님 빨리 먹죠. 드시죠, 빨리.
아니, 양을 이야기하잖아.
어, 맛있어. 빨리 드세요.
아, 맛있나?
네, 맛있습니다. 바다가 담긴 짬뽕이에요. 아.
피디님 어디 계시노?
네?
피디님 어디 계시냐고?
여기 계시는데요?
피디님 요 짬뽕 먹자고.
네.
찍으라고 나도?
네.
<laughs> 아.
아, 이거 다시 다 넘어온다. 에헤이, 잘라.
네. 와, 이게 엄청 유명한 집인가 봐요.
아, 진짜 나 응.
저기, 사장님. 저희 어느 쪽으로 가시는 거예요?
여기 야포 쪽에.
야포요? 그럼 일단 탈까요? 네. 아, 예.
아, 거기가
어디요?
예?
제코다 맞지요?
제코다?
야포가 저 제코다가 제코다겠네 요가요.
이 부락에는 나는 잘 안 가본 때 몰라요.
아,
제코당을 갈까요? 통단을 갈까요?
아이고 멋이로 보기라.
예.
제코다.
저 산 정상에 올라가서
산이요?
산도
산 정상에서 내려다봐야 욕지도 뭐지?
와, 거기 혹시 제일 높은 데가 어디예요?
욕지 제일 높은 천왕봉.
천왕봉이요? 왜 이렇게 이름도 무서워? 저기 저 높은 거요?
예, 저 산 뒤쪽에.
저 산의 뒤쪽에.
인생길 따라 시골버스 달려갑니다. 기쁨도 싫고 행복도 싫고 우리 함께 달려갑니다.
처음부터 왜 이렇게 경사가 이렇게 장난이 아닌데.
에? 사방에 다 보여야 되겠네. 아휴, 본 것 같긴 한데 끝이 안 보이네. 으아,
그제 망상 이후에 지금 또 그자.
와, 아, 야, 와,
이야, 우, 저 끝에 있는 저 섬 아이가?
저기요. 근데 너무 멀리 있잖아요.
거기 가면 이렇게 어떤 개가 있고 그 동네가 있는 거 아이가? 좌표 1로 잡읍시다.
아, 일단은 저기 하나는 확실한 것 같습니다. 아,
그 아이가
여기 저거.
어디? 사진 한 편. 사진.
와, 그럼 여기 일단 좌표 2로 저기 잡을까요?
오케이, two.
좌표 2 저쪽 기억하세요?
응, 응.
근데 저쪽?
Two.
저쪽 하나, 여기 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백경하면서 몇 가지 원칙들이 생겼어.
일단 높게 올라가라.
그렇지. 위로 올라가라.
배고프면 밥부터 먹어라.
그렇지.
<laughs>
또 무조건 물어라.
네, 무조건 물어봐야 돼요. 아, 나무들이랑 이 지금 요 집들, 저 지붕 색깔 이게 좀 맞긴 맞는 것 같은데.
야, 아이가?
아, 여기 맞아요. 여기 툭 튀어나온데 이렇게 들어오고.
여기 바로 옆에 그거 있는데.
어디?
색깔 주황 색깔 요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 지방.
어?
요 집이 요 집이고, 저 집이 요 집이고, 저기 멀리 보이는 저게 딱 섬이잖아요.
어. 그래, 저쪽에 있네, 저거.
감독님 찾은 거 아니에요, 저기?
요 부분이 요거는 그냥 한 곡에 넘어갔잖아.
예. 그니까. 예.
근데 여기는 지금 봐봐.
혹시 태풍 때문에 저렇게 된 거 아니야, 저기 혹시? 하나. 아. 여기, 여기.
요가 모르겠습니다.
예.
어떤 동 불악인고.
아, 여기는 아니에요? 아. 여기 혹시 어딘지 모르. 여기 마을이 혹시 여기 아닌가?
이 말 아니죠?
이만 아니.
이 아닌가 봐.
아니.
아, 아니에요?
아, 아이고. 와.
우찌리 이쁘나?
많이 예쁜 거 뭘 보이소?
왜 이렇게 예뻐요? <laughs> 너 왜 이렇게 예쁘냐, 고구마야?
진짜 잘 배웠다.
<laughs> 예. 아, 맛있겠다, 이거.
밤 안 올리면 이거 깎아 방긋 깎아 올려.
예. 아, <laughs> 이걸 반 모양으로 잘라서 올려요?
아, 자냐건 이만하고로.
응, 맞네.
아, 와, 진짜. 아, 어휴, 아, 아유.
이야, 저브래.
와, 와.
달아요, 맛있어요. 밥맛이 여문지요.
진짜 밥맛이 나네요.
아, 경사진 밭 하니까 물 빠짐이 좋다.
네.
원래 소 갖고 하는 거 아닙니까?
소를 갖고 편지 같은 것들은 소가 하지.
소를 하면은 소가 밟아버리면 못 쓰네.
다 보라끼는데.
고구마를 빨리 갖고 와야 우리 일로 적게 합니다.
에이, 그럼 제가 가서 삶아야 되겠다.
아, 그럼 오늘 이 밭 다 해야 되는데.
그래야 이 밭에 이거 저지 고구마를 다 걷고 고구마를 파시고 이래 가셔야 되지.
해당하 끼고 지네.
자,
해당아.
<laughs>
야,
왜, 아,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아야지. 이거 가시 없나, 가시?
없다. 시커먼 거, 시커먼 거. 바로 이기라 이거. 보이시다. 고구마에서 나오는 진액이라니까.
고구마의 조천.
아, 고구마에서 나오는 그 단 거?
응.
아,
진아 이러던 게래, 이 맛있는 게래요.
그 뭐 질금하고 그 조청 맞는 그건 유도 아니라요.
맞아요.
맞지야?
응.
틀리다. 맛있다. 진짜 맛있다.
조청맛 나잖아.
응.
연맛 나잖아. 연맛.
와. 왜 이 욕지고구마 왜 이렇게 자부심이 <laughs> 많은지 좀 알 것 같아요.
고구마
<laughs>
고구마 먹을 때는 또 필수가 뭐냐 하면 김치.
김치,
김치?
내가 뭐
물김치, 예, 젓갈, 욕지에는 그렇게 이게 드신 식량이에요, 식량.
아, 와. 아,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네. 그 고구마 자랑 한번 해주세요.
욕지도 고구마는 해풍을 맞아갖고 오염도 되지 않고 아주 좋은 항토 땅에서, 비탈진 항토 땅에서 지는 해를 받아가지고 이렇게, 예, 고구마와 흙과 어우러져서 이렇게 맛있는 욕지도 고구마가 됐어요.
아, 지는 애. <laughs> 시적인 표현을. 와.
다 언니 말씀하세요.
네, 뭐라고 갖고. 욕지 고구마는 억수로 특산물 돼서 맛있어요. 많이 사가보세요.
욕지도 고구마는 너무 맛있어. 이것이 바로 자연의 맛. 욕지도 고구마는 너무 맛있어. 이것이 바로 자연의 맛. 할머니 고구마는 빽대기 고구마. 우리 아빠 고구마는 야! 10kg에 49,000원. 10kg에 49,000원.
택배비 포함.
택배비 와, 욕지도 고구마! 소.
수도.
응? 오이? 오이? 풀 먹어, 소야. <laughs> 하나 더. <laughs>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매일 아침마다 이 정도 잡으시는 거예요?
이거보다 많이 잡으면 되고 있어.
아.
이 딸기라고, 딸기.
아.
해쳐 먹을 수 있어요?
아, 먹을 수도 있고.
네.
전개, 이게 하나 커가지고 전개 되거든.
장어.
아, 저거.
어.
와. 아.
고기를 그냥 완전 사버려.
알지는 올라오면
올라오면 죽어요? 아.
성질 내내 그냥 가be.
다 고구마 밭인가, 이거는. 아.
세상 풍경 중에서 제일 아름다운 풍경, 모든 것들이 제자리.
그래, 아이가.
비슷하죠? 저 섬 좀 비슷하지 않아요, 감독님?
어?
비슷한 것 같은데? 저기 멀리 보이는 것까지 완전 똑같은데요?
오케이.
여기.
서문 맞아, 서문.
아.
앞에 소나무하고 위치는 아니고.
예. 저거?
집 아이가?
저게 무슨 집이에요?
그래. 집 맞구만은.
아, 저기.
어.
저기 기와요.
아니, 슬레트지.
아, 그러니까 저기. 아, 근데 저기에 누가 저렇게 집 하나 짓고 살고 있어, 저기.
어? 보통 뭐고 그림에는 보통 그거 하잖아.
섬이 없어질 리가 없고.
사인하고 날짜 적잖아.
그쵸?
그거 없는 거야, 이게.
없어요. 없는데요.
보통 그렇게 하는데.
예. 아, 저쪽에 또 마을이 있네요. 예.
오케이, 오케이.
예, 쭉쭉 있네. 저 섬!
어디?
저 섬이요. 이거. 아. <laughs> 이거 맞는 것 같은데? 그쵸, 감독님?
우측에
예.
저거라고.
저 주황색 집이 저거. 저 파란색 지붕이 저거. 일단 내려가 볼까요, 저쪽? 좀 내려가서 좀 사람을 한번 찾아볼까, 일단? 여기가 무슨 마을인지?
네. 네? 뭐예요? 네. 아야, 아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무거워서 안 돼, 무거워서.
카메라 잡아봐라.
아, 여기, 통단.
통닭 맞나? 통닭이가.
뭔가 동네에 도움을 주고. 으야,
으이자.
손 조심해, 손.
통. 아, 정확.
통단 마을. 와, 와, 뿌듯합니다. 이거 또 마을에 또.
자, 인증샷. 통단마을.
쉿. 안녕하세요. 아, 저희 역시 여기가 통단 마을이 맞나요?
예.
아, 여기가 통단이에요? 아, 저희 지금 여기 요 그림을 찾아서 지금 여행을 하고 있는데.
그 노정마을이네요.
네?
노정.
노적이요? 아, 근데 어떻게 아세요? 이 그림만 보고?
아, 우리 지금 흔히 시행을 다 알고 있지요.
아, 저희가 여기
여기 국도고 여기 자살이도고 여기 초도.
섬까지 다 아시네요?
예, 예.
근데 확실한 거는 여기가 노적 마을이다.
예, 예, 노정마을입니다. 아, 윤덕조 어르신 집하고 이도성 씨 집하고 맞네.
아니, <laughs> 이름까지 다 아시네. 이도성 선생님네 집이랑, 예, 여기는 윤덕주 어르신 집.
예, 이도성 씨 집. 이건 윤덕조 어르신. 이 거리는 보면 이제 조금 그래도 개성이 있는 사람들이 알지. 그 포트 봐갖고 모르지.
아,
우리 선생님은 개성.
근데 욕지 통안에 있는 사람들은 더 모릅니다.
네. 아, 그렇구나.
엔도리 지역에 있는 사람.
아,
우리 사장님 개성이 참 많으시네.
예.
아, 저 옥돌농원 하고 아니십니까? 지금 너무 바빠갖고 예, 택배 준비한다고. 예, 예.
아, 네, 그렇죠. 아, 고구마 택배. 아, 네.
예, 예.
아,
아, 그럼 택배 타고 옵니까?
차가 올 겁니다. 예, 조금 있으면.
아.
안으로 들어올 거네.
예, 그 차로 나 조금 이따 실려 가시든지.
우리가 이제 노정마을 가야 되거든요.
내 가다 싶어지들끼리
지금 최고 바쁘죠?
내 제일 바쁘대는데 지금.
이게, 감독님, 이게 혹시 그거 아니에요?
역시 고구마.
아, 욕지고구마. 이거 무거워서 안 돼요. <laughs> 10kg짜리. 아,
택배차가 지금 오버돼가지고 농협차를 조금 잠시 빌려왔습니다.
욕지도에 택배차가 없어가지고. 아.
지금.
네, 감사합니다.
예.
네.
항상 맛있는 고구마 생산해 주이소.
예, 예, 그래 하겠습니다. 예.
건강하세요.
예, 옥돌농원입니다.
태어나가지고 딱 여기 살았다 그 말이야.
예, 예.
태어난 곳.
그렇구나.
아이고, 아이고.
와, 이거 뭐 근데 길이 왜 이래요, 여기.
지금 도장 내 초도고 저 바깥쪽은 애초도고 괜찮아요.
예. 아, 확실히 앞에 보세요. 앞에 보세요. 아, 예, 앞에 보세요.
아, 그 초도고 개성이고 저 자살이도 저
앞에. 아, 네, 네. 아, 예. 네, 네. 앞에. 여기, 좌회전, 좌회전. 예.
그래 잘 나오고.
아, 예. 아, 근데 노정마을은 거기 사람들이 살고 계시는 거예요?
그럼 뭐 저 이도성 씨 여기 있네.
아, 아니, 아까, 저기 누가 일하고 계시네, 저기.
어디?
이도성 씨가 저 계시네. 그 빨간 집 요 밑에 있잖아 이게.
아, 예, 이도성 선생님이, 이도성 선생님, 이도성 어르신, 아!
여기 보이지? 빨간데. 저기 이도성 씨.
감독님 맞습니다. 저기 이장님이 여기 빨간 집이 거기 이도성 선생님 댁이라고.
예. 예. 예.
<laughs> 그래가지고 이게 선생님 댁 맞죠? 어르신 댁. <laughs> 여기 확실한 거죠, 여기?
예, 예.
와.
아니, 이 사진은 어디서 봤어요?
아니, 이거 누가 그려주셨어요.
아.
그려주셔서 여기 찾아가 보라 그래가지고 저희 여기 온 거거든요.
나이가 지금 스페인에 가 있어요.
수평이요?
스페인.
수평이요?
스페인.
스페인!
예, 스페인 가 있는데, 그게 제가 갔다 왔거든요.
아, 스페인이요? 예. 스페인 갔다 오셨어요?
예, 갔다 왔는데, 싹 들어가니까 사진이 있는데 아주 좋더라고요.
아. 예. 아.
자세히 보긴 해요,
아, <laughs> 그 스페인까지 가서 이걸 보셨군요. 와.
벌써 다 됐어요.
와.
이거 그러면 이거는 빨리 끓여야.
먹탱이.
12분 더 열어놓겠니. 잘 안 된다. 이걸 아주 쓰그리하다. 아주. 저분들 오라고 좀 먹지.
감독님은 별로 배 안 고파 하십니다. 이거 찍으시느냐고.
배가 안 고파.
<laughs> 제가 먹으면 다 돼요.
이게 싱싱해 보인다, 그죠?
네, 진짜 맛있겠다.
자, 잡수세요. 자, 입을 벌리세요. 맛있다. <laughs> 아이고, 이가 좋은 게.
와.
아이고, 이거, 어이구, 맛있겠다.
아, 진짜 맛있네요. 신선해, 신선해.
어머니는 안 좋아요.
아, 그거 촬영하는데 어찌 죽이고.
감독님 나중에 드세요.
그래도 입은 지금 쉬고 있는데.
<laughs>
입은 묶고 집는가 봐.
예.
아, 자, 줄게. 자, 입을 벌리세요. <laughs>
아, 예.
맛있지?
와, 이거 진짜 밤고구마네, 밤고구마.
응, 밤고구마.
와.
이 파는 지 오래돼도 맛있네. 이거다. 언니가 뭐뭐.
예.
아유, 기똥 차지 뭐.
아, 그건 저 안 주시네요. <laughs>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거 고구마마.
아.
아침 점심으로 고구마 삶아 먹고, 저녁에 밥 한 숟가락 해 먹고.
아.
아이고, 그리 샀다, 그리. 아이고.
고구마가 근데 집에 이렇게 다 널려 있네요. 막 여기저기 막.
양식이지, 양식. 쌀이 없으니까. 이거는 쌀이 귀하잖아. 요게 처녀가, 욕지 처녀가 쌀 두 말로 못 먹고 시집을 갔는데.
예.
두 말로 못 먹는데.
아, 어머니는 시집 오셔서 쌀 이제 못 드셨네.
그러니까. <laughs> 내가 친정을 가면, 친정 아버지가 저 쌀 귀한 줄 알고 쌀밥 좀 많이 먹고 가라.
<laughs> 예. 예. 아.
살짝 그러는 거야.
<laughs>
<laughs> 그래, 그래.
아.
아이고, 그래.
그래도 할아버지는 오래오래 하셔야죠.
할아버지 혼자 이제 내가 없는데 할아버지 혼자 오래 살면 되나?
그러니까 같이 오래오래 하죠.
아, 그러니까네.
그러니까, 예, 같이, 그러니까 같이.
그래, 같이 오래 살면 되지.
예.
같이 오래 살고, 그래 해야 되겠는데. 그게 그리 되나? 마음대로 안 되는 게야.
그리고 여기.
아까 할아버지 집 저기.
네. 그리고 논밭.
짠.
딱 맞네. 여긴 것 같아요. 할아버지 할머니.
내가 찾았노대.
<laughs> 아니, 제가 찾았어도 같이 기쁜 거예요. <laughs> 자, 네, 우리 시작하겠습니다.
찾았는데.
자, 경남 100경 찾았다.
경남
<laughs> 찾았습니다. 와, 욕지도에 숨어있는 가장 작은 아름다운 마을 노정마을 찾았습니다.
찾았다.
와. 근데 여기는 마을 주민들이 얼마 안 계신 것 같아요.
예, 없어요. 다 뭐.
나중에는 농사 이제 누가 짓게 돼요?
우리 뭐 죽고 나면 뭐 <laughs> 끝나는 거지 뭐. <laughs>
아.